지중해 동부의 큰 섬 키프로스. 그리스 신화에서 아프로디테가 태어난 곳. 바나바의 고향이자 그의 무덤이 있는 곳. 바울의 이방인 선교의 전초기지 키프로스. 복음 들고 이곳을 방문했던 사도들처럼 우리도 예루살렘에서 이곳에 왔습니다. 첫날 우리는 라르나카에 소재한 나사로 기념교회를 찾았습니다. 나사로는 예수님을 통한 부활 이후 유대인의 살해 위협을 피해 이곳 키프로스에 정착하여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의 무덤에는 라자러스, 그리스도의 친구라는 문서가 발견되었습니다. 사도들보다 먼저 키프로스에서 복음을 전한 나사로, 죽음에서 부활해 복음의 산 증인이 된 나사로, 그리고 그 복음이 바나바에게 전달되었습니다. 라르나카에서 다시 차를 타고 살라미에 위치한 바나바 무덤교회를 찾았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저기 배수인 목사님의 앞으로의 이제 바나바의 삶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바나바의 영성, 위로자의 영성을 담고 싶었던 저는 이곳에 감회가 남달랐습니다. 많은 걸 느끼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설레입니다. 바나바를 또 존경했고 닮고 싶어서 설레네요. 입장. 성경은 무슨 말씀일까요? 그의 무덤은 교회 밖 작은 경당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여기가 나폴.
하지만 사도행전 3장에 이제 바나바의 그런 것에 대한 누가의 설명은 원래 바르네부아잖아요. 바르네부아에서 예언의 아들, 그러니까 예언의 은사를 가진 사람이다라는 이름인데 실제로 누가의 4장의 표현에는 위로의 아들이다 이렇게. 그래서 왜 위로라고 했을까 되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예언이라는 것, 초대교회 시대 때 예언의 이런 은사의 모습은 권면하고 위로하고 조언해주고 이렇게 앞에서 돕는 역할, 그게 예언의 원래의 그런 성격이었구나, 이것을 좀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바나바의 그런 영성을 좀 닮고 싶다 이런 마음이 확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 이름은 바르나바스. 열방 선교의 기초가 된 바나바와 바울의 사역, 그 복음을 받은 우리, 이곳 구브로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주의 소명 따라 다짐합니다. 나의 삶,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